네, 할렐루야. 네, 잘 오셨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희가 지난 한 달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라는 주제로 한 달 내내 말씀을 봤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기초, 기본이 중요하다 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사실 뭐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어디서든지 간에 이 기본, 기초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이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재능을 다 펼쳐보지 못하고 발휘를 못하지요. 타고난 게 있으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해도 그 한계를 못 넘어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무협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뭐 시킵니까? 처음부터 막 멋있는 무공 안 가르쳐 주잖아요. 물 떠오라 그러고 밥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죠? 또 마당도 쓸고. 예, 자, 이것만 시켜요. 그 기본을 다지라고요. 기본을 다지라고. 자, 기본이 잘 다져 있어야지 실력도 늘고 달인이 되는 법이고 새로운 것도 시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 믿는 우로 치우치거나 조금만 힘들어도 무너지고 시험에 듭니다. 그래서 요새 우리가 새벽 기도하는 그 누가복음 1장 3절에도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알고 있는 바를 더욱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누가복음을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알고 있지만 그거를 더 확실하게 하게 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연유로요, 우리도 이제 오늘부터 다시 보기 이 시리즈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미 다들 잘 아시는 주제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기초적인 것들 다시 보면서 우리의 기본, 믿음의 기초를 다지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이 성찬주일이라서 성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찬이 무엇이고 왜 해야 되는 것인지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보에 보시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주보 3페이지에 보시면 이 주일 설교의 간단한 요약을 이렇게 몇 가지를 적어놨습니다. 또 너무 복잡하게 깨알 글씨로 써놓으면 보기도 힘드실 것 같아서 중요한 요점들만 몇 가지 탁탁탁 적어놨습니다. 앞으로 이제 다시 보기 시리즈를 하는 동안에는 이렇게 주보 3페이지에 이렇게 요약을 적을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고두고 읽으시면서요, 나중에 누가 물어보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성찬이 뭐냐고 물어보시면 당황하실 게 아니라 친절하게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 성찬에 대해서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뭐 이런저런 복잡한 시스템이나 조직 같은 거는 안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예식 두 가지만은 분명하게 제정을 하시고 그거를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가 침례라고 부르는 세례, 세례 침례 똑같은 겁니다. 이 침례식이 첫 번째고요. 또 다른 하나는 바로 오늘 우리가 이제 좀 있으면 거행하게 될 성찬입니다. 세례식, 침례식하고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직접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자, 성찬 혹은 성만찬이라고도 하는데 거룩한 식사라는 뜻입니다. 자, 성찬의 뜻이 뭐라고요? 거룩한 식사요. 자, 오늘 본문 20절에 보면은 주의 만찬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다 성찬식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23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 이거 지금 성찬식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찬은 주께 받은 것이니 라고 분명히 말씀하지요. 자, 성찬식은 예수님이 시작하시고 예수님이 만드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정을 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성찬식이 언제부터 시작이 됐을까요? 자, 23절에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시던 때, 그때부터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는 아주 유명한 그림이 있지요. 자, 그러면 그때 시작을 했는데 언제까지 이 성찬식을 해야 되느냐? 26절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걸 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을 해서요, 모든 교회들은 반드시 성찬식을 거행을 하는데 우리 순복음은 한 달에 한 번 매달 첫째 주일을 성찬주일로 지키면, 한 달에 한 번이 좀 자주인 것 같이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이 초대교회에 비하면 진짜 이건 이 성경에 나오는 그러니 이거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 그렇게 많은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성찬에 사용되는 이 빵과 포도주에 대한 종파 중에서는요, 화체설이라는 걸 주장을 하는 종파가 있습니다. 화체설. 그게 뭐냐면 성찬을 할 때 사제가 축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 떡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그 종파에서는 그 화체설, 실제 예수님의 살과 피가 된다, 그렇게 믿는 이 설을 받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떡과 포도주가 남아도 그걸 버리지 않습니다. 다 먹어야 돼요. 그 사제가 다 먹어요. 사제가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진짜 피와 살이라고 믿으니까. 자, 그걸 화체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개신교는요, 우리 개신교는 이 화체설이 아닌 기념설, 상징설의 입장을 취합니다. 이게 뭐냐? 떡과 포도주가 진짜 예수님의 피와 살로 변하는 게 아니라 그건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고 그 기념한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게 우리가 믿는 바예요. 자, 그런데 기념하고 상징한다고 해서 이걸 또 가볍게 대하면 안 되겠지요. 예수님을 기념하는 거룩한 예식이기 때문에 경건한 마음으로 참여를 해야 되고, 또 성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때문에 정말 귀하게 이 성찬을 대해야 합니다.
자, 이게 성찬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고요. 그러면 이제 좀 우리가 넘어가서요, 성찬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두 가지 단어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째는 기억입니다. 기억, 기억. 그리고 두 번째는 공동체. 이 두 가지가 성찬의 의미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기억에 대해서 보면은요. 자, 성찬은 기억하는 겁니다. 기억하는 거예요. 무엇을요? 26절에 보면 잘 나오지요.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걸 그냥 말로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직접 해보면서 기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애들이 학교에 가면은 이론 수업도 배우지만 실습도 하지 않습니까? 실습이요. 듣기만 해서는 이게 잘 이해도 안 되고 기억도 안 돼요. 그러니까 또 금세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해보면, 직접 보면 이해도 빠르고 더 오래 기억하지요. 성찬도 그렇습니다. 이걸 말로만이 아니라 직접 떡을 먹으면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찢기신 예수님의 몸을 기억을 하는 것이고, 또 포도주를 마시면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의 피를 기억을 하고 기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아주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요 얘기는 좀 복잡한 얘기인데 그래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바로 유월절 그리고 새 언약입니다. 유월절과 새 언약. 자, 이거는 성찬만이 아니라 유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을 이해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좀 복잡하더라도 간단하게, 최대한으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월절을 보면은요, 이 성찬의 원형이 바로 유월절 만찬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만찬에서 이 성찬식이 왔다는 거예요. 자, 그럼 유월절이 뭐냐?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애굽에서 나온 것을 기념하는 명절, 그게 바로 유월절입니다. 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10가지 재앙이 일어났던 사건 기억하시죠? 자, 그때 마지막 10번째 재앙 기억하십니까? 어느 밤에 죽음의 천사가 집집마다 다 찾아다니면서 장자들을 다 죽였잖아요. 하지만 양의 피를 문설주에 딱 바른 집은 천사가 그 피를 보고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그 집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즉 죽음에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천사가 넘어갔다, 죽음이 넘어갔다라는 뜻으로 유월, 넘을 유, 넘을 월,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만들어졌고 그때부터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대대로 지키게 됐습니다. 자, 다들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여기서 문설주에 바른 그 양의 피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님의 피죠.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을 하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 이 유월절이라는 것은 예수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실 예수님 얘기를 유월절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건 그냥 제가 하는 해석이 아니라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어린 양이다. 유월절에 제물로 잡히는 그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고 한 구절 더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 누구요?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아멘. 자, 유월절, 예수님은 유월절의 어린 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 사실도 있죠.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때가 언제였습니까? 유월절이었어요. 유월절, 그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제 구약 성경과 예수님 신약 성경이 이렇게 탁탁 맞아가는 걸 느끼시죠. 네. 그러니까 유월절, 그냥 유대인들이 지키는 명절이다, 이게 아니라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미리 구약에서 예언한 것이구나, 이렇게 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유월절에 관한 재밌는 얘기가 또 있는데요. 자, 이 유월절 만찬, 유월절에도 이렇게 포도주를 마시고 어린 양을 먹고 그랬었는데 그 유월절 만찬은 네 번의 잔을 마시는 것을 중심으로 진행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의 잔을 마셔요. 네 번을요. 그래서 처음엔 전식이라고 해서 포도주를 부어놓고 첫 잔을 따라놓고 축복문을 낭송을 하면서 이제 그 유월절 만찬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첫 잔을 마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잔은, 이게 중요합니다. 과거를 기억을 하면서 마시는 겁니다. 출애굽한 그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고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요. 그게 두 번째 잔을 마실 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잔은 현재를 축복하면서 마십니다. 이때가 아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찬식 해라 말씀하셨던 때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잔은 과거, 세 번째 잔은 현재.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잔은 언제를 기억할까요? 이제 미래를 바라보면서 마시는 겁니다. 다시인데요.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유대인들은 마지막 네 번째 잔을 마셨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 이 과거에 구원받았던 은혜를 기억을 하면서 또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그 소망을 확실히 하면서 이 유월절 만찬을 즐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이 유월절을 통해서 만나는 거예요. 자, 성찬도, 우리가 드리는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찬에도 과거, 현재, 미래가 만나서 한 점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유월절과는 다르죠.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모든 게 다 해석이 되잖아요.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을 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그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질 천국 잔치를 소망하고 바라보면서 우리는 성찬을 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을 대하면서 아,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대 이 생각만 할 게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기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좀 어려운 얘기였지만 이렇게 성찬과 유월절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새 언약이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새 언약. 오늘 25절 말씀을 한번 잘 보세요. 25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포도주 잔을 가지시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라고 합니다. 새 언약이래요. 그냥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흘리는 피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새 언약의 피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언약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이 언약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보고요. 오늘 좀 간단히만 얘기하면은 이 언약이라는 것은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약속. 하나님과 백성들 간에 맺은 약속인데 이 약속이 뭐 다른 약속이 아닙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그러니까 너희는 나만 섬기고 나의 백성으로서 내 율법을 지켜라. 나도 너희만 사랑하고 너희만 지키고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해주고 복주겠다. 이게 바로 언약입니다. 이게 언약. 너무 간단하죠? 너무 쉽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못 지킵니다. 율법도 어기고 우상숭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십니다. 그게 바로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옛 언약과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자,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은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옛 언약이나 새 언약이나 내용은 똑같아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똑같아요. 그런데 예전에는 너희들 마음에 를 지내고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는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성령으로 그렇게 될 것이다. 자, 이게 바로 달라진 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새 언약이 되는데, 자, 이 새 언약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바로 예수님 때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가 그 새 언약을 이루는 언약의 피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까요? 지금은 새 언약의 시대라고. 새 언약의 시대. 무슨 새 언약의 시대냐? 구약 시대처럼 소잡아서 제사 드리고 할례 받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새 언약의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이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신다. 새 언약의 시대라는 겁니다. 자, 언제부터 그렇게 됐다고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요. 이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제가 간단하게 얘기는 했지만 이 구원이라는 게 이게 쉽게 얘기할 얘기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이렇게 정말 깊고 심오한 얘기가 담겨 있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어쩌면 알고 계셨을 수도 있고 대충 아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오늘 확실히 보셨으니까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 떠올릴 적에 유월절 또 이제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 또, 새 언약 얘기도 좀 생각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찬식 할 때마다 그런 의미가 이것에 담겨 있구나라는 것을 계속 복습하시고 되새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요. 이제 어려운 얘기는 다 끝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기억하는 것이 이 성찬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이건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또 한 가지 성찬의 의미가 또 있는데 그건 바로 공동체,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성찬의 아주 중요한 두 번째 의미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17절에 보니까요. 너희 모임이 유익하지 못하고 도리어 해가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모임을 갖는데, 아니, 그거 너네 잘못하고 있다고 지금 혼나는 거예요. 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18절, 분쟁이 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인들끼리 다툼이 있다는 거예요. 자, 시간상 제가 이제 사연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자, 이 당시에는 성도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성찬식을 했었습니다. 성찬식을 하면서 식사를 했었어요. 우리가 주일이면 예배를 드리고 좀 이따 이제 점심 식사를 같이 먹듯이, 자, 이 당시 교인들도 주일 저녁이면 모여서 각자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다 주일 예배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런데 문제는 교인들의 사정이 다 다르잖아요. 온 사람들은 미리 도착을 해서 자리를 주로 중상류층 사람들이 그랬겠죠. 그런데 반면에 남의 집에서 일을 하거나 어디 회사를 다니거나, 그 당시에 회사는 없었겠지만 아무튼 남의 집에 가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종의 신분인 교인들은 자기 마음대로 이 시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해진 시간보다 늦게 오는 그런 일이 다반사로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하인이 주인 이렇게 하는 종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런 시대가 아니었지요. 그러니까 이 눈치 저 눈치 보다가 저녁 시간에 그냥 슬쩍 빠져나오거나 그랬던 것입니다. 저녁밥을 안 먹고 그냥 교회로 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늦게 올 수도 있었겠지요. 자, 그런데 문제는 먼저 와서 자리를 잡은 교인들이 자기들끼리 가져온 거를 먼저 다 먹고 다 마시고 취하는 그런 추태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온 교인들은 아무것도 못 먹고 꼬르륵 꼬르륵, 예, 이 꼬르륵 소리만 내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가 고픈 것도 고픈 거지만 그거 얼마나 서러웠겠어요. 먹는 거 같고 그러니까. 여러분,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그렇죠? 먹는 거. 예배 드리러 왔는데 먼저 온 사람들끼리 다 예배 자기네들끼리 들어놓고 먹을 것도 다 먹어놓고 그러면서 술 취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얼마나 기분이 참 그렇겠어요. 마음도 서럽고요. 이 먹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보니까요, 교회에서 가장 예민한 곳이 재정부하고 식당부인 것 같아요. 재정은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요. 식당부도 얼마나 무시무시한 곳인지요. 진짜 식당부만 평화로워도 <laughs> 교회가 평화로워지고 부흥하는 것 같아요. 정말 그거 진짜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하는 어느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딱 부임을 하고 보니까 교회가 이런저런 일로 분위기가 안 좋은데 주방의 관행도 한 몫을 하더래요. 무슨 일이 있었냐니까 보니까요, 식사 당번들이 음식을 만드시는데 일단 자기들이 집에 싸갈 거를 일단 집어놓고 그 다음에 음식을 내더래요. <laughs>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식사 당번들이 식사를 섬기는 것보다 싸가는 거에 더 혈안이 돼가지고 그런 모습들이 이게 또 교인들한테 다 보이는 거예요. 그게 또 관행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덕이 안 되고 또 음식도 재정도 그렇고 이게 다 낭비가 되는 것 같아서 그 목사님이 단칼에 그거 금지했대요. 우리 교회는 더 이상 싸가지 않습니다. 예. 그랬더니 이제 주방이 평화롭게 해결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했는데 좀 남았어요. 그러면 정말 필요한 사람이 있어서 주면은 그 누가 뭐라겠어요? 제가 틀린 말 합니까? 맞는 말이죠. 줄 수도 있죠. 그렇게 정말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거에 막 욕심을 내고 막 집착을 하니까 덕이 안 되고 그러는 거예요. 있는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있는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 거. 그거를 바로 오늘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했던 거예요. 있는 사람들이 먼저 와서 다 먹고 자기네들끼리 하고, 없는 사람들은 나중에 와서 배 쫄쫄 굶고 가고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22절 하는 얘기로 하나를 만드사 예수 된 것 곧 법조문으로 얻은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자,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와 사망의 권세만 무너뜨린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그 막힘담도 무너뜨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까지는 너는 너고 나는 나라고 하면서 으르렁거렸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가까워지고 하나가 되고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에 담긴 의미인데, 그거는 차별하고 갑질하고 싸우고 분열하고, 자, 그렇게 해서 성찬식을 거룩한 척 해봤자 그게 무슨 성찬식이냐? 지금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센 말씀이에요, 오늘이. 굉장히 센 말씀입니다, 이것은. 자, 조금만 더 볼까요? 자, 27절부터 나오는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자, 28절에도 보면은 자기를 살피고 성찬을 대하라고 하지요. 자, 그냥 보면은 꼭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성찬을 하기 전에 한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잘 생각해보고 지은 죄가 별로 없는 것 같으면, 그래서 좀 내가 좀 깨끗한 것 같으면, 그래서 자격이 있으면 성찬을 먹어라. 이런 뜻 아닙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잘 보세요. 진짜 자격이 있어서 성찬을 먹어야 된다면 우리 중에 자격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이 말씀은 그런 의미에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까지 제가 했던 그 얘기, 있는 자 없는 자 차별하고 먼저 먹어버리고 이런 의미에서 이 말씀이 이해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분별해라, 너 자신을 살펴라. 이거는요, 성찬을 가볍게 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하면서 회개와 결단으로 성찬을 대하 안에서 하나됨, 이거를 잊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 이제 확실히 이해가 되셨죠? 예, 이 말씀 가지고 이제 나가셔서 아, 너 죄 있으면 성찬 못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제 좀 낮은 수준이에요. <laughs> 예, 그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분별하라는 것은 성찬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먹으라, 이런 뜻입니다. 성찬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한 가족이 되었다. 이거를 잘 알고 먹고 마시라는 것입니다. 성찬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30절부터 보시면 그러잖아요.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이건 나를 살피라는 게 아니에요. 그 연약하고 어렵고 힘든 우리 성도들을 살피라는 거예요. 그러면 판단을 받지 아니할 것이니, 자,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냐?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려라, 이 말씀을 합니다. 자, 기다려라. 그냥 기다려라가 아니죠. 단순히 기다리라가 아니죠. 서로 돌봐주고 서로 이끌어, 이런 의미에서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네, 그거예요. 그리고 뭘 얻어가기는커녕 오히려 내가 한 가족이니까. 이거를 기억을 하면서 성찬을 떼고 예배를 해야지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이지, 이거 싹 잊어버리고, 나 몰라라 하고 남은 모르고 나 혼자 그냥 거룩한 척 예배 드린다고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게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억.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요? 공동체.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음을 감사하며 하나 되기를 힘쓰는 것. 이게 바로 의미를 꼭 기억하시면서 정말 바른 성찬을 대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